매년 점점 더 어려워지는 비트코인의 파동 분석, 그것은 바로 이 비트코인이 이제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투자 자산으로 정착을 하고 이걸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이거와 커플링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워진다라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백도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이죠. 목요일입니다. 이제 구월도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요. 자, 구월 한 달 동안 비트코인의 무빙 또 참 어지러운 한 달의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이런 급락의 흐름들도 나왔고 급등의 흐름들도 나왔고, 그죠? 지금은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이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아마도 뭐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조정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비트코인 분석을 해드렸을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서 보면 비트코인을 단타 매매하기에 너무나도 쉬운 그러한 시장이었죠. 그죠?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쉬웠어요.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어렵지 않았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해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비트코인의 무빙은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기 시작을 했고, 과거에 뭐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피보나치 수열이라든지 stochastic 알에스아이 이러한 보조지표가 그래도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의 흐름을 보면요, 비트코인이 그러한 보조지표에 따라서 움직이는 경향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과연 뭐 때문에 비트코인이 과거에 그러한 분석대로 움직이는 시장에서 이제는 분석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시장으로 바뀌었는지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장이 항상 보시면 네, 뭐 개화기가 있을 거고요. 그죠? 처음에 시작이 됐고 뭐 불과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은 독고다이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분들, 비트코인에 참여하는 시장 참여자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는 비트코인이 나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나스닥의 움직임과 맞물려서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이다. 나스닥은 뭐에 따라 움직인다 그랬죠? 나스닥 물론 단기 낙폭 과대 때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단기 급등일 때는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는 그러한 흐름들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주식시장은 그냥 단순히 이러한 뭐 피보나치라든지 stochastic이라든지 아니면 엘리어트 파동, 이러한 파동 이론으로 예측을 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왜? 대외적인 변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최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사태도 마찬가지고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인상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파월 의장 아니면은 연준 위원들의 이러한 연설 발언들에 따라서 나스닥 지수가 크게 변동을 보이고 방향성을 보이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죠. 그죠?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거기에 맞물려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단순히 비트코인의 차트만 분석을 해서 가격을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은 시장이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이 나스닥 시장 선물의 흐름에 따라서 그대로 지금 비트코인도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뭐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는 이제는 과거처럼 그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매매는 아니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고요. 당분간은 시장이 그렇게 썩 쉽지는 않은 시장이 될 거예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연중 최저치를 네, 갱신을 하고 내려가는 모습들, 그리고 연준 위원들의 지속적인 매파 발언, 그죠? 그리고 향후 계속해서 금리 인상 이슈들이 부각이 될 거고 달러화가 강세의 흐름을 보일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 전망 역시 썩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 음, 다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내년 하반기, 네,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을 드리죠. 내년 하반기까지는 비트코인의 호재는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뭐다? 바로 지금 가격이 많이 빠졌다. 고점 대비 사분의 일 토막 가까이 났다. 이게 가장 큰 호재고, 그거를 제외한다면 호재로 볼만한 거는 내년 상반기 끝날 때까지는 찾아보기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에 반등을 기대하고 그때까지는 비트코인에 조금 하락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감안하면서 시장을 지켜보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지금은 묻어두고 길게 가는 어, 그러한 이제 장기 투자자들은 뭐 눌릴 때마다 매집을 해 나가는 거는 상관없어요. 하지만 단기로 보시는 코인 투자자분들은 가급적이면 예, 코인 현물을 매수하기보다는 오히려 선물 매도 쪽으로 해서 단타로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매매가 될 것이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앞으로 점점 점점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욱더 분석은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차트에 대한 움직임보다는 대외적인 변수, 그리고 나스닥의 움직임에 따른 그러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점, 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도요, 이 방송을 하는 이 시간도 지금 실시간 방송을 하는 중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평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실시간 방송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제가 예, 리딩을 계속 해드리고 좋은 구간에 롱 혹은 숏으로 픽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눌러 놓으시고 알람 설정해 놓으셔서 실시간 방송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백하.